여러분 안녕하세요. 딘킴입니다. 네, 저는 지금 오스트리아 비엔나에 와 있습니다. 여기는 무슨 호프부르크 왕궁이라는 곳인데 되게 아름답네요. 비엔나라는 데를 처음 왔는데 뭔가 지금 드론도 날아다니고, 네, 느낌이 새롭네요. 오늘 아침부터 비엔나로 바로 와가지고 사실 한인 민박집에 체크인을 하고, 사실 한인 민박집에 <laughs> 체크인 하기 전에 미팅이 있어서 한 카페에 들어가서 미팅을 기다렸었어요. 그러다가 미팅을 들어갔는데 참 정말 그 오스트리아라는 이 나라의 그런 사람들의 성향과 뭔가 문화적인 부분을 굉장히 또 존중하게 됐어요. 사실 일을 할 때 제가 다니는 회사가 이제 오스트리아 회사인데 일을 할 때만큼 또 정말 철저하게 일을 하거든요. 그런데 또 뭔가 내가 쉬거나 아니면 내 개인의 삶에 뭔가를 한다 그러면 굉장히 그거를 존중해주고 일은 일단 다음이야 라고 해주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제가 아까 <laughs> 커피숍에서 화면을 켜고 미팅에 참석하려고 했는데 저희 동료가 너 지금 비엔나 도착했어? 아니면 이제 갈 거야? 그래서 나 이미 도착해서 지금 커피숍에서 너랑 미팅하려고 기다리고 있어. 그랬더니 바로 아, 야, 딘, 이건 아닌 것 같아. 네가 그까지 가서 지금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나하고 미팅하는 건 굉장히 중요하지 않아. 다음 주에 30분씩 두 번 나눠서 하든 아니면 1시간을 잡아서 하든 그냥 그때 하면 될 것 같아. 지금은 너의 시간을 즐겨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빨리 끊고, 네, 저는 이제 한인민박에 가서 체크인을 했는데 여기 한인민박의 사장님이 되게 웃기세요. <laughs> 경상도 분이시고 부산 분이신데 중학교 음악 선생님 하시다가 오스트리아로 거의 뭐 이민 오신 것 같아요. 오셔서 유학도 하시고 여기서 공부도 하시고 이제 여기서 이제 계속 살면서 그렇게 계신데 클래식 음악부터 시작해서 어떤 왈츠에 대한 거, 뭐 공연에 대한 거 사실 전 잘 모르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까지도 자세하게 되게 설명을 잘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좋았고 그 설명을 듣고 어떤 어떤 장소들을 가보는 게 좋다라고 하면서 또 꿀팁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이게 되게 웃긴 건데 보통 내가 알아서 지금까지는 저는 뭐 보통은 자유여행을 되게 선호했었거든요. 그래서 자유여행을 하는데 뭔가 준비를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 근데 이제 <laughs> 나이가 들면서 그리고 시간이 좀 많이 부족하다 보니까 좀 그런 걸 좀 덜 하게 됐는데 여기 한인민박집 사장님이 이제 일정도 다 짜주시고 비엔나가 굉장히 커서 그리고 비엔나에는 정말 내가 볼 만한 게 너무 많기 때문에 한 번 와서는 안 될 거다라고 하시는데 처음에는 그 말이 안 믿겼거든요. 근데 오늘 제가 그냥 오후에 반나절 정도 돌아보고 있는데 여기는 정말 매력적인 도시인 것 같아요. 그리고 공연만 해도 진짜 수십 가지의 공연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그 공연만 하나씩 찾아다녀도 너무 시간이 부족할 것 같은 <laughs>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Austria 비엔나라는 도시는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고 만약에 여러분이 여유가 있다면 호텔에 가시고 물론 저도 한인민박집을 선호하는 이유가 사실은 한식도 너무 먹고 싶었고 그 다음에 뭔가 한국인들하고 <laughs> 만나는 것 자체도 조금 그립긴 했어요. 왜냐면 이게 그 벨스라는 지역에 제가 있는데 그 지역에 통틀어서 한국인은 저 혼자밖에 없는 것 같은 느낌이죠. 그래서 그리고 뭔가 계속 2주 동안 계속해서 뭔가 한식이 아닌 다른 이런 양식 음식들을 주식으로 먹다 보니까 너무 그립더라고요. 그래서 한인 민박집을 갔는데 역시나 한인 민박집에 갔더니 이런 여행에 대한 좋은 가이드도 주시고 맛있는 음식도 준비해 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방도 굉장히 깨끗했고요. 그래서 디는 지금 출장 와서 또 새롭게 이런 또 여행도 하고 있네요. 여러분께서도 이런 글로벌 기업에 다니시면서 또 이런 세계를 누비면서 다닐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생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여기서 응원할 거고요. 같이 우리 글로벌 기업에 다니면서 이런 기억들, 경험들, 새로운 추억들 공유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뭐 오스트리아에 가보시거나 아니면은 즐거운 경험이 있었던 분은 댓글 남겨주세요. 한번 저도 같이 경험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